희토류 없는 영구자석을 향한 K-마그넷의 혁명이 시작됐습니다. 전기차의 심장부에서부터 차량 모터, 풍력 터빈, 우주항공, 그리고 인체 내부를 탐색하는 미세 로봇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첨단 기술의 중심에는 작지만 강력한 영구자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핵심 소재의 대부분이 특정 국가와 소수 기업의 공급망에 종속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오늘 우리는 그 의존의 사슬을 끊고 K-팝이 세계를 사로잡았듯, K-드라마가 글로벌 문화를 리드하듯 이제 한국의 과학기술이 산업의 판도를 바꾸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보겠습니다. 인류에게 단 한순간도 없어서는 안 될 영구자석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첫째, 잔류자기는 외부에서 자기장을 가하지 않아도 자석이 스스로 유지하는 자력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자석 자체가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가장 기본적인 지표입니다. 둘째, 보자력은 자석이 외부의 반대 자기장에 얼마나 잘 버티는지를 나타냅니다. 강한 충격이나 열을 받아도 자력을 잃지 않는 능력, 즉 자석의 끈기와 안정성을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셋째, 최대 에너지적은 자석이 저장할 수 있는 자기 에너지의 총량입니다. 이 값이 클수록 작은 크기로도 강력한 힘을 낼 수 있어 모터를 소형화하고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안정성은 뜨거운 환경에서도 자석의 성능이 떨어지지 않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단순히 자석이 강하다는 추상적 표현으로는 설명될 수 없습니다. 현대 산업이 요구하는 것은 구체적입니다. 뜨거워져도 성능이 저하되지 않는 열 안정성, 가혹한 환경에서도 부식되지 않는 화학적 안정성, 그리고 무엇보다 경제성과 환경 부담이 적은 지속가능한 자석이 필요합니다. 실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대의 전기차에는 평균 2kg에서 3kg의 희토류 영구자석이 사용됩니다. 대형 풍력 터빈 하나에는 최대 수백 킬로그램이 투입됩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급망의 안정성, 제조원가, 탄소 배출량, 그리고 국가 안보까지 연결된 전략적 소재의 문제입니다. 현재 전 세계 고성능 자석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네오디뮴, 철, 붕소합금, 일명 네오디뮴 자석입니다. 이 자석은 상온에서 최고 수준의 에너지 밀도를 자랑하며 전기차와 산업용 모터의 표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마륨 코발트 계열 자석은 고온에서도 안정적이어서 항공우주 분야에서 선호되지만 코발트라는 희귀금속의 높은 가격이 걸림돌입니다. 페라이트와 알니코 계열은 가격 경쟁력과 부식에 강하다는 장점이 있으나 에너지 밀도가 낮아 고성능이 요구되는 분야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자석들, 특히 네오디뮴 자석이 희토류 원소에 절대적으로 의존한다는 점입니다. 네오디뮴, 디스프로슘, 프라세오디뮴과 같은 희토류는 지구상에 고르게 분포되어 있지 않으며 전 세계 고성능 자석의 약 90% 이상이 중국에서 생산됩니다. 채굴에서 정제, 자석 제조에 이르는 전 과정이 극소수 국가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희토류 채굴은 심각한 환경 파괴와 방사성 폐기물 문제를 동반합니다. 정제 과정은 막대한 에너지를 소비하며 정제 비용만 전체 자석 원가의 40%에서 50%를 차지합니다. 자석 제조는 고도의 기술력을 요구합니다. 2010년 희토류 수출 규제 사태는 이러한 위험성을 현실로 보여주었습니다. 전 세계 전자산업과 자동차 산업이 동시에 타격을 받았고 각국은 희토류 의존도를 낮춰야 한다는 절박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과학계와 산업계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고도 동등하거나 더 나은 성능의 자석을 만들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전 세계 연구진들은 다양한 후보 물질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받는 것 중 하나는 철, 질소 화합물입니다. 이 물질은 이론적으로 네오디뮴 자석을 능가하는 자력 방향성과 자화값을 가질 수 있다는 계산 결과가 있습니다. 자화값이 2.9 테슬라 수준으로 이론상 네오디뮴 자석보다 우수합니다. 그러나 철, 질소 화합물은 열에 약해서 고온에서 쉽게 분해되며 순수하고 균일한 덩어리 형태로 만드는 것이 여전히 큰 도전 과제입니다. 또 다른 유망 후보는 철, 니켈합금 구조, 즉 테트라타에나이트입니다. 흥미롭게도 이 물질은 운석에서 자연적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수백만 년에 걸친 느린 냉각 과정에서 형성된 규칙적 원자 배열을 인공적으로 재현하려는 연구가 미국 MIT와 에임즈 연구소를 중심으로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최근 몇 년간 급속 열처리, 전기화학적 방법, 나노구조 제어 등을 통해 상당한 진전이 있었습니다. 망간 기반 화합물인 망간비스무트와 망간 알루미늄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들은 희토류가 전혀 포함되지 않거나 극소량만 사용되며 비교적 저렴한 원료로 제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산업적 접근성이 높습니다. 특히 망간비스무트는 온도가 상승할수록 보자력이 증가하는 독특한 특성을 보여 고온 응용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철, 코발트 합금, 복합 나노구조 자성 소재, 교환스프링 자석 등 다양한 접근법이 병행되고 있습니다. 교환스프링 자석은 K-마그넷 혁명과 같은 맥락에서 자주 언급되는 차세대 고성능 자석 설계 개념입니다. K MAGNET 혁명은 단일 물질 자석뿐 아니라 바로 이 교환 스프링 복합 자석 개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험실의 성과가 산업의 현실로 이어지기까지는 넘기 어려운 기술의 간극이 존재합니다. 물질 본연의 성능 입증, 대량 생산 기술 확립, 제조 비용의 경쟁력 확보, 그리고 실제 응용 환경에서의 안정성 검증. 이 네 가지 관문을 모두 통과해야만 실용 자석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 이 지점에서 한국이 세계와 다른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K-팝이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철저한 기획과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로 세계를 사로잡았듯이, K-푸드가 맛뿐 아니라 건강과 문화를 함께 전파했듯이, K-드라마가 스토리텔링과 영상미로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었듯이, 이제 K MAGNET, 한국의 자석 기술이 과학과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 도전에서 독특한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신물질 연구와 혁신 공정 개발이라는 과학적 축과 자원 확보에서 제조까지 이어지는 value chain 구축이라는 산업적 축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재료연구원은 2024년 희토류 사용량을 대폭 줄이면서도 자기 성능을 유지하는 2단계 입계 확산 공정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입계 확산이란 자석을 이루는 미세한 알갱이들의 경계 부분에 특정 원소를 선택적으로 침투시켜 자석의 끈기, 즉 보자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입니다. 이 기술로 희토류 사용량을 30% 이상 줄이면서도 보자력은 오히려 20% 향상시키고 에너지 밀도는 그대로 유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포항공과대학교 재료공학과는 망간비스무트와 철, 질소 계열 합금의 구조 제어 기술에 관한 논문을 세계 최고 권위의 학술지 네이처 머티리얼즈에 2024년 발표하며 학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포스코를 비롯한 주요 기업들은 희토류 자원의 해외 개발 투자, 국내 정제 기술 확보, 그리고 자석 제조까지 수직 계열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자석 하나를 만드는 문제가 아니라 소재 주권을 확보하려는 국가 전략의 일환입니다. 구체적 성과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희토류 저감 자석의 시제품이 완성되어 실제 전기차 시험 단계에 진입했으며 관련 연구 논문과 특허 출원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폐자석으로부터 희토류를 회수하고 재활용하는 순환경제 기술이 산업화 단계에 들어섰다는 점입니다. 이는 자원 확보와 탄소 저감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그린 순환경제형 자석 생태계입니다. 한국 기술의 진정한 강점은 분절이 아닌 통합에 있습니다. 소재 설계에서 미세구조 제어, 대량 제조 공정, 그리고 최종 장치 탑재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을 내부적으로 연결하며 최종 제품을 염두에 둔 기술 개발을 수행합니다. 이는 연구실에서 끝나는 기술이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이 사용하는 제품에 탑재될 수 있는 자석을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더 나아가 한국의 조선, 자동차, 전자산업이 보유한 세계적 수준의 응용기술 기반이 자석 기술 개발과 시너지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석 개발자와 모터 설계자, 그리고 최종 제품 제조사가 긴밀히 협력하는 생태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K컬처의 저력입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 부분이 아닌 전체, 이론이 아닌 실용입니다. 그렇다면 세계 무대에서 한국의 실제 위치는 어디일까요? 미국은 에임즈 연구소와 MIT를 중심으로 철, 니켈 계열 합성과 스핀 제어 연구를 진행하고 있지만 아직 기초 연구 단계에 머물러 있으며 대량 생산 기술은 미흡합니다. 일본은 국립물질재료연구소와 히타치를 중심으로 dysprosium free, 즉 디스프로슘 없는 네오디뮴 자석과 저디스프로슘 공정 기술을 상용화 중이지만 여전히 희토류 자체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프라운호퍼 연구소를 중심으로 재활용과 재자석화 기술을 실증하고 있으나 원소 자체를 대체하는 근본적 연구는 미약합니다. 반면 한국은 한국재료연구원, 포항공대, 포스코가 망간비스무트, 철질소 자석, 입계 확산 기술, 그리고 전체 value chain 통합을 동시에 추진하며 상업화 실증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다른 국가들이 희토류 감축, 즉 reduction에 집중하는 동안 한국은 완전 대체, 즉 replacement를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혁명, 즉 레볼루션이라 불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패러다임 자체를 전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 학술지를 살펴보면 철, 니켈 합금 관련 논문 대부분은 가능성을 보여주는 초기 단계 연구입니다. 철, 질소 화합물 논문은 인상적인 성능 데이터를 제시하지만 안정화 문제가 반복적으로 언급됩니다. 반면 한국 연구팀들이 국내 산업체와 연계하여 발표한 논문, 특허, 기술 이전 보고서는 상업화 준비 단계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K-팝 아티스트들이 세계 무대에서 1위를 차지하고 K-드라마가 넷플릭스 글로벌 차트를 장악하듯 이제 K-마그넷이 소재 산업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결은 동일합니다. 철저한 준비, 완벽한 실행, 그리고 끝까지 해내는 한국인의 DNA입니다. 앞으로 10년 한국이 실행할 현실적 로드맵은 명확합니다. 단기적으로 향후 2년 이내에는 기존 네오디뮴 자석의 재활용 기술을 고도화하고 디스프로슘 사용량을 최소화하는 저디스프로슘화 기술을 완성할 것입니다. 국내 전기차 및 산업용 모터 제조사와 협력하여 파일럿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실증 데이터를 축적합니다. 전기차 모터 비용을 20% 절감하고 배터리 효율을 향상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중기적으로 2년에서 5년 사이에는 망간비스무트와 망간알루미늄 계열 영구자석의 산업 적용을 본격화합니다.
국내외 공급망과 연계된 원료 확보, 합금 제조, 자석 생산에 이르는 통합 value chain을 완성합니다. 풍력 발전기에 적용하여 고온과 고습 환경에서도 자력을 유지하고 내구성을 향상시킵니다. 이 단계에서 한국은 희토류 의존도를 현재의 절반 이하로 낮출 수 있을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5년에서 10년 사이에는 철, 질소 화합물과 철, 니켈 합금 등 희토류 제로 자석의 상업 생산을 달성합니다. 이 자석을 기반으로 한국산 전기차, 해상 풍력 터빈, 우주 산업 장비가 개발되고 한국은 희토류 의존 탈피의 모델 국가로 글로벌 인식을 확보하게 됩니다. 국방과 우주 분야에서는 희토류 제약 없는 국내 생산이 가능해져 전략 무기의 완전한 자립을 이룹니다. 이 로드맵이 현실화되는 순간은 단순히 자석 하나가 바뀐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산업 안전보장의 확립, 자원 주권의 회복, 친환경 기술의 선도, 그리고 가격 경쟁력 확보라는 네 가지 전략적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우리는 자석의 세계가 희토류 중심에서 기술 중심으로 재편되는 역사적 전환점 앞에 서 있습니다. K-팝이 음악의 언어 장벽을 허물었고 K-드라마가 문화의 경계를 지웠으며 K-푸드가 식탁의 국경을 없앴습니다. 이제 K-마그넷이 산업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재 혁신이 아닙니다. 공급망과 산업 패권 구조 자체를 뒤흔드는 과학적 독립선언입니다. 희토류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석의 본질을 다시 설계한 한국의 기술 르네상스입니다. 그리고 그 전환의 입구를, 혁신의 첫 장을 한국의 기술력과 결단이 활짝 열어젖히고 있습니다. 자석의 미래가 바뀐다면 산업의 미래가 바뀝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변화는 K-마그넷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됩니다. 한국의 영구자석 혁명, 지금이 바로 도약의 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위한 배려입니다.